어휴, 출발. 여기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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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요.
나 딴 거는 못 말려. 유리 있잖아. 이거 신기한 거 알려줄까? 이거 난 귀가 갈라져 있어.
아.
근데 안에 치마 입어서 지금 뚱바 같아. 뚱뚱한 바나나 우유 뭔지 알죠? 네. 나도 사실 내가 뭔지 몰라. 공룡 같긴 한데.
귀여워요.
김소정 귀엽다.
귀엽다.
뽑, 뽑아볼까요? 우리 뽑아볼까요? 뽑을 사람.
와!
자, 뽑았나요?
네.
자, 발표해주세요.
구십육.
구십육 내가 태어난 연도.
와.
자, 바지 벗고 소리 질러! 호! 아니야, 바지는 벗지 마. 그냥 소리만 질러. 그다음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일. 와우.
아, 나 여러분 이거 신발 있잖아요. 이게 양말 달린 신발인데요.
나
협찬이에요. 근데 말해봤어요?
저는 사십 번. 사십 번 나와주세요. 자, 사진을 찍겠습니다. 두두. 올라와 주세요.
바지가 나한테 딱 맞다 싶었는데 원래 이렇게 끝에가 주름지게 남는 게 맞는 거구나. 부럽다. 난 왜 여기 위에 있지?
자, 동물 친구들.
애기다, 애기다, 애기 왔다.
이거 요즘 신조어 있던데 I am Groot가 대답하고 싶지 않을 때 말하면 된대요.
그래.
I am Groot.
오! 큐티 걸.
아, 아. 여기 앉아있으니까 구연 동아리 해야 될 것 같네.
옛날에
여기 앉아서 맘.
그래요. 여기 앉으세요.
옛날 옛적에
진짜 여기 그림자 대박일 것 같다.
너 뭐야?
저요?
저 뭐예요?
다람쥐.
다람쥐랑 악어랑 부엉이랑 팬더랑 펭귄이랑 공룡이 살았어요.
정말요?
네, 근데 그 중에서 혼자 마지막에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맞춰보세요.
부엉이요. 부엉이 오늘 새벽 세 시까지 있다 가세요.
음, 음.
어.
저희 이제
탈출한다, 탈출한다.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서 저희가 이 스케줄이 끝일까요?
아니요.
<laughs> 네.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얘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네! 진짜 막방주야. 진짜 이상하다. 제가 사실 이번 앨범 활동 되게 오랜만에 했잖아요. 아, 빨리 가겠거니 싶긴 했는데 정말 이렇게 빨리 갈 줄은 몰랐어요. 어느덧 이제 방송 두 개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 내일이랑 모레는 또 코스프레 이벤트를 또 하기로 해가지고 어, 오늘 오신 분들이 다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쉽게나마 어쨌든 저희가 열심히 할 테니 다들 어떻게든 보긴 보겠죠? 네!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정말 너무너무 많은 게 고마워요. 오늘 조심히 들어가고 맛있는 거 먹고 잘 자요.
네, 어, 어느덧 막방주인데 어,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아니 이게 잠옷이 맞긴 한가 봐요. 이게 먹고 싶네.
어느덧 막방주인데 어, 이렇게 같이 달려와줘서 너무 고맙고. 야! 예린아.
동물놀이.
집중, 집중.
내 인생 캐릭터다 언니는.
동, 동물.
언니는 내 인생 캐릭터야.
아, 와줘서 너무 고맙고 여러분들 응원 소리가 정말 장안의 화제잖아요. 덕분에 너무 힘이 됐고 우리 팬미팅 때 만나요.
네!
어, 일단 마지막 주네요, 여러분. 너무 아쉽죠?
이번 활동이 좀 유난히 짧았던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일단 이틀 남았으니까 남은 이틀도 정말 무사히 재밌게 행복하게 활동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말 요새 감기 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감기 걸리면 정말 고생이니까 몸조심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내일 팬미팅 오시는 분, 어, 내일 오시는 분들은 내일 뵙겠습니다.
아직 신청 안 했어.
아무튼 오늘도 너무 수고했고 고마워요. 안녕.
와!
버디들, 버디들이 이렇게 편지 써서 주잖아요. 그러면은 그 편지를 보면은 뭔가 막 이 스티커 붙일 고민하는 버디를 생각하면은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예뻐, 예린이가 좋아할까 이러면서 막 하트 스티커 제일 예쁜 거 고르고 큰 거 고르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그걸 생각하는 게 요즘, 요즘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버디들 항상 정성스러운 편지 써줘서 고맙고 이렇게 와줘서 고맙고 아직 남았으니까 내일하고 내일 모레 오면 너무 좋겠다. 진짜 재밌을 텐데. 꼭 올 수 있으면 와요.
갈게요.
알겠죠?
갈게요.
안녕.
아, 버디. 버디는 여자친구랑 있으면 행복해요?
네.
와우! <laughs> 어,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는데 뭔가 오늘 더 확답을 듣고 싶은 하루였어요. 뭔가 버디들이 우리로 인해서 행복하다라는 거를 조금 더 가까이서 듣고 싶어서 물어봤는데 너무 이렇게 우렁차게 대답해줘서 고맙고 어, 우리도 버디 때문에 정말 많이 행복하고 항상 고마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거 알죠? 어, 오늘 제, 제가 이렇게 대답 크게 들은 만큼 앞으로도 이 대답 소리 작아지지 않게 저희 더 열심히 할게요. 네, 화이팅!
웬일이라뇨? 아 이거 근데 진짜 동물잠바 되게 편안하네요. 제가 동물잠바 탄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앞구르기를 보여드리고 저 인사하겠습니다.
와! 와! 와!
정은비 멋있다.
멋있다!
이 뭐냐, 유준이 앞에 있어서 다시 해요. 한 번만 다시 하자.
더 말아줘야 해, 은하야. 더 동그랗게 말아줘야 해. 그래야 덜 아파.
해볼게요.
머리 여기부터 나오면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그치, 그치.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와!
진짜 진짜 해요?
아, 신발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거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어, 약간, 약간.
돼, 돼, 돼. 한 번만 돼, 돼.
짚을 때 오른발 오른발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네, 여러분, 저희 여자친구 다음 앨범 노래에 아크로바틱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우. 와.
이제 인사해주세요.
이제 인사합시다.
아크로바틱 시작합니다.
올라오세요.
다들 꼬리 흔들면서 인사하고 가요, 우리.
자, 지금까지.
도망가기. 안녕.
어, 예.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와! 잘 들어가요.
안녕.
잘 들어가요. 수고했어요. 잘 들어가요.
안녕.
잘 들어가요.
예린아 잘 가.
예린이 저거 입고 갔어.